지난번 에이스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에이스 모음도 올려달라고 해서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전부 경쟁전이며 찐지의 tier는 고리 플레 삼 사이. 현재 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기준 경쟁의 브리즈 스플릿 펄프랙처는 안 나오지만 예전 영상이니 참고하시고 즐감.
어디 도망쳐봐라.
저리 비켜!
이쪽이다.
어? 다 풀렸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메인 헤이드.
Nice.
야, 드디어 일라 떴다.
푸시 아니야.
전반전
한 판 못 이기.
불을 맞이해라.
저도 끊겼어요? 아!
Top에 하나 더 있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top. 후! 인사 이 녀석아.
아 이거 사이트 아, 세이지
걸렸어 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제트.
얘 왜 이렇게 잘하는
제트 삼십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이었어.
오씨.
뭐야?
와.
인사 인사 인사.
어, B 사운드.
어, B 사운드.
아.
아! 어, 총 바꿨다.
아닌가?
Nice.
내 앞에 제트. 제트 육십사.
오른쪽으로 간다.
어우.
아! 뭐야? 원.
아!
Nice.
에이스?
저리 꺼져.
Nice.
자, 날아가. 기절본.
어.
뒤에 적 발견.
아, 바로.
Triple kill. 재장전 중.
Mid 조심, mid.
공간이동.
내 앞에, 내 앞에.
갑니다.
아, 알았는데 반응이 더 빨랐네.
아,
아,
개피 개피.
해체 아니야.
오!
에이스.
인사 인사.
에이스를 위한 큰 그림.
말도 안 돼. 요루 대박인데.
아이 그럼.
야, 조용히 해, 개코 자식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미친.
Good, good.
이 맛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퍼니 A 가요. A A A.
스카이 오십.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Mid mid 스파다.
아, 찐지님 너무 잘해.
Nice.
에이스.
에이스? 뭔데 좀 뭔데 좀 뭔데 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한 명 A, 한 명 B, 한 명 스파. 오케이?
네, 저 mid mid
어.
A A A
A A.
이리 오너라. 어디 있느냐.
내가 왔다.
구워.
Nice.
깔끔하잖아.
삼십오 kill 미쳤다.
야, 마지막 에이스로 끝나네. 와.
완벽한 승리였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오.
Triple kill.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옆불을 받아라.
Quadra kill.
에이스. 가보자.
이미 에이스 했어. 이미 이미 에이스 했어 이미.
에이스 했어, 에이스 했어.
A의 스파이크다.
두 번 에이스다 이 녀석아.
뭐 김똥꼬님 또 천원 감사합니다. 똥꼬야 고맙다.
물었어요?
뭔가 컷? 어. 오.
Ping ping의 브림.
오!
에이스.
뭐냐고.
아니.
빠밤 빠밤. 내가 기권의 면모를 보여주겠어. 뒤졌다. 오기만 해.
기관이 뭐야?
기본 권총. Classic. My classic is prime classic.
아, 제트 들어온다.
어, 제트 들어오겠다.
내 오딘 좀 살려줘.
그러니까 오딘 먹고 싶은데.
야, 와다리.
파도를 일으켜보자.
스파이크 설치.
개핀데? Nice. Prime prime.
뭐 사이트가
Nice.
더블 하버 아 디디 하버.
메인 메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여기 여기 에이스.
외쳐줘야지 이때. I'm carry.
전 carry예요.
개꿀맛. A 가자, A 가자, A 가자.
아, 찍혔다.
아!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웃겨. 오, 에이스?
야, 뺏은 총 맛있다. 이거 뭐냐 이거 팬텀? 글파 팬텀? 존마탱.
아, 육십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파티는 끝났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저쪽이야.
에이스야?
얍.
에이스.
오, 에.
고통 없이. 까불지.
뭐야, 얘네들. B로 뺐다, B로 갔다.
적군이 한 명.
에이스?
A점에 폭탄 간다.
아, 몸대들이.
오! 몸 대줘서 잡았긴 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백사십오 클로브.
연막 다수 투하.
칠 초, 사 초.
저기 누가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원보 해체 중.
재미있었어?
일로와, 일로와. 에이스 이 녀석아! 야미!
이런 게 나와.
어, 오퍼가 잡아줄 거야. 오퍼 건드리면.
여기야.
아씨! 까불었어.
아! 까불래.
까불에 과자 맛있지.
아,
아, 얘네 뭐 오퍼? 오퍼 살더니 어디 있었지? 시티 오퍼였는데 지금 몰라. 오!
내가 더 잘 수. 돌려 돌려.
뭐야?
공포를 맞이해라.
어, 안 맞았다. 어, 개꿀? 오! 잘하노.
예뻐 예뻐 찰져. 올 오퍼 에이스.